한국 여자농구의 살아있는 전설로 불리는 박신자 선수의 이름을 딴 박신자컵 농구대회가 청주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국제농구연맹 명예의 전당에 아시아 최초로 이름을 올린 박신자 선수의 명성에 걸맞게 이번 대회부터는 국제대회로 치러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이정훈 기자입니다.
경기 시작 직전 선수들이 긴장된 표정으로 모여 있습니다. 치열하게 공을 뺏고 뺏기는 거친 몸싸움이 이어지다 삼 점 슛이 성공하자 관중들이 탄성을 지릅니다. 이천이십삼 박신자컵 국제농구대회의 막이 올랐습니다. 이번 대회에는 청주 케이비스타즈 등 한국여자농구연맹 소속 여섯 개 구단을 비롯해 일본과 호주 실업팀, 필리핀 국가대표팀 등 사 개국 열 개 팀이 출전했습니다.
일단 친구들하고 와서 너무 재밌고 여기 이벤트도 되게 많고 일단 경기도 되게 템포가 빨라서 재밌고 재미 그냥 잘하세요 다들.
이천십오 년 처음 열린 박신자컵 대회는 지난해까지 유망주 발굴을 위한 대회였지만 올해부터 주전급 선수들이 출전하는 국제대회로 위상이 커졌습니다.
일본팀 같은 경우는 일본 리그 어, 챔피언팀, 준우승팀이 오게 됐거든요. 박신자 선생님의 명성에 맞는 규모의 대회로 거듭나게 된 것 같습니다.
특히 여성농구 저변 확대를 위해 이번 대회 입장권 수입금이 청주 지역 초중학교 여학생 스포츠 클럽 등에 지원됩니다. 사 개국 열 개 팀 선수들이 우승컵을 놓고 숨막히는 승부를 펼치는 이천이십삼 박신자컵 농구대회는 이번 주말까지 청주 실내체육관에서 열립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정훈입니다.